EBS 초급 인도네시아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보면 많이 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피곤해 일 거예요.
그렇죠.
<laughs> 물론 건강하면 피곤하지 않을 텐데 이제 우리가 건강에 대한 노력들을 조금 덜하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이 너무 바쁘거나 하면 피곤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할 건데 그와 못지않게 많이 하는 표현이 또 바빠라는 그런 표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두 표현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문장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요즘 바빠서 자주 피곤해 라는 이 표현을 인도네시아어로 배워볼 텐데 케빈 선생님 발음해 주세요.
Akhir-akhir ini saya sibuk sehingga sering kecapaian.
다시 한번요.
Akhir-akhir ini saya sibuk sehingga sering kecapaian.
네. Akhir-akhir ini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요즘이라는 요 표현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셨다가 사용해 주셔야 돼요.
네.
예. 다시 한번 발음해 주세요.
Akhir-akhir.
예, ini까지 하셔서 요즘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ini. 네.
자, saya가 주어로 나왔고요. sibuk이라는 단어가 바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 바빠 그럼 어떻게 해요?
네. Saya sibuk.
Saya sibuk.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한테 바쁘냐고 물어봐 주세요.
Ibu sibuk?
Ibu sibuk, saya가 ibu, 이제 선생님, 여자 호칭인 거죠.
네.
그래서 ibu sibuk. 근데 우리가 평서문의 끝을 올려 읽으면 네 아니요 질문을 할 수 있었으니까 ibu sibuk이라고 하면 saya tidak sibuk, 나 안 바빠요 라고 내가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sehingga라는 단어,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접속사예요. 자, 앞에서 바쁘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 바쁜 게 원인이 돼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가 나올 거예요.
네.
Sering kecapaian. 자, sering하는 것은 자주 종종 하는 빈도부사이고요. 그 뒤에 이제 동사가 나오게 되는데 kecapean이라는 표현이에요.
네.
Capek.
네.
그죠? 요게 이제 피곤하다라는 뜻의 형용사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도 ke와 an이 붙었는데 ke와 an은 당하다, 의도치 않게 어떤 상황에 처하다를 나타낼 수 있는 접사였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capek만 써서 피곤하다라고 얘기하셔도 되는데 그 내용을 조금 더 강조하는 경우에 우리가 kean을 붙여서 kecapaian, 피곤한 상태야.
네.
그쵸? 피곤하게 됐어.
네.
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더워 라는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었었죠?
네.
인도네시아어로 하면?
Panas.
예, panas도 되지만 kepanasan도 가능하고요.
Kepanasan.
피곤해라는 표현을 할 때 kecapaian도 되고 그냥 capek.
Kecapaian. 네.
그죠?
네, 그렇죠. 네.
예, 이제 capai라고도 하는데 줄여서 capek라고 예, 발음이 되니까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맞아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내용은 sehingga라는 단어의 쓰임이에요. 자, sehingga를 사용하실 때는 원인이 되는 내용을 sehingga 앞에 쓰시고요. 그 다음에 결과가 되는 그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결과를 표현하실 때 sehingga 뒤에다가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리 바뀌면 안 되고요. 원인 sehingga 결과라는 패턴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sehingga 대신에 우리가 구어체에서는 조금 간단한 표현 사용하죠.
Jadi,
그쵸. Jadi. 예, 라는 단어도 같은 표현이니까 기억했다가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즘 바빠요 라는 표현부터 한번 해볼까요?
Akhir-akhir ini sibuk.
그쵸. 예, 자주 피곤해.
Sering kecapaian.
예, 요 두 개 합쳐서 요즘 바빠서 자주 피곤해 라는 표현 인도네시아어로 케빈 선생님이 해주실 거예요. 잘 들으시고 따라해 보세요.
Akhir-akhir ini saya sibuk sehingga sering kecapaian.
요즘 바빠서 자주 피곤해. Apa kabar?
မင်္ဂလာပါ။
인도네시아어, 미얀마어, 캄보디아어, 태국어, 베트남어 5개의 동남아 언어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여기는 EBS 라디오입니다. 일요일 오전 5시부터 7시 반까지 ebsfm 반디 그리고 오디오 어학당에서 만나요.
ជួបគ្នាពេលក្រោយ
Hẹn gặp lại.
สวัสดีค่ะ